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신선하고 탱글탱글한 다이아몬드 칵테일 새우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고 양도 넉넉해 만족스러워요. 신속한 배송과 편리한 보관 용기도 마음에 듭니다. 4위입니다. 곰곰 흰다리 새우 1000g은 손질이 완료되어 요리하기 편리하고 신선한 식감과 맛이 뛰어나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대용량으로 경제적이며 냉동 보관이 용이해 재주문 의사가 큽니다. 3위입니다. 다이아몬드 흰다리 새우살은 탱글한 식감과 고소한 맛으로 다양한 요리의 활용도가 높습니다. 냉동 보관이 용이하며 가성비도 만족스러워 꼭 재구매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신선하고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는 흰다리 새우살. 튼실한 식감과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 가족 모두가 좋아할 맛입니다. 가성비도 뛰어나 추천드립니다. 1위입니다. 팜앤푸드 꼬리 자른 생새우살은 손질 필요 없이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좋아요. 맛도 탱글탱글하고 여러 요리에 활용 가능해 추천합니다.